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잠언 이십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 장 십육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잠언 이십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한 은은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입술을 벌린 자들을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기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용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먼저 앞서 묵상했던 두 군데 말씀을 함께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잠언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지난달 이십오 일에 오월 이십오 일 본문인데 잠언 십삼 장 십사 절, 오월 이십이 일 본문인 것 같습니다. 잠언 십삼 장 십사 절, 우리 본문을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또 십사 장 이십칠 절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칠 일 본문입니다. 십사 장 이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이 두 구절의 말씀에는 공통점이 있죠. 사망의 샘과 생명의 샘과 사망의 그물이란 말이 나옵니다. 우리 개역 개정판을 비롯한 한글 번역 성경에서는 이 생명의 샘이라는 말과 사망의 그물이라는 말이 오직 잠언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에는 생명의 샘이라는 말이 네 구절, 네 군데 나오는데 이 두 구절을 포함해서 십 장 십일 절에 의인의 입이 생명의 샘이다 라고 말씀하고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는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망이란, 사망의 그물이란 말은 이 성경 전체에서 이 잠언에 오늘 읽었던 이 두 구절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묵상하면서 아, 이것은 어쩌면 잠언 말씀이 아, 생명의 샘으로 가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라는 것과 그 가운데 어떤 길은 사망의 그물이 가로막아서 생명의 샘에 이르지 못하는 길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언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우리의 삶과 연계되어 있는, 우리의 삶에 흔히 나타나는, 우리의 삶과 삶을 얽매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마치 그물을 펼쳐놓듯 펼쳐놓고 있는 본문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말씀들, 그 구절들의 어느 한 구절이라도 걸림이 되면 우리의 삶은 사망의 그물에 사로잡히게 되고 결국 생명의 샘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열 개의 다른 주제들을 마치 그물처럼 펼쳐놓고 있습니다. 한 절씩 간략하게 살펴보면 먼저 십육 절에서는 이미 몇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증을 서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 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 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왜 이 말씀을 계속해서 거듭거듭 말씀하실까요? 우리 사는 이 세상이 믿는 도끼에도 발등이 찍힐 수 있고 친구에게도 뒤통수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문제면 피를 나눈 형제, 부모 형제만 아니라 자식까지도 팔 수 있는 그런 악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타인을 위해서 보증 서는 것이 우리의 삶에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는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 하나 그 후에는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될 것이다. 정직하지 않은 소득, 불의한 방법으로 모은 많은 재물이 결코 유익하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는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푸고 전쟁할지니라. 함께 의논하고 함께 어떤 최선의 결정들을 내려야 되는데 자기 고집만 부리고 독선과 독단적인 결정을 내리는 어리석고 완고한 우리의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 말지니라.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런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 절에는 자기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에 대한 올바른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이십일 절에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마 오늘날 이 시대, 물론 과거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오늘날 이 시대의 시대상을 잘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은 일확천금을 꿈꾸는 세상입니다. 대박이라는 말이 어느 순간부터 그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말이 되어 버렸습니다. 요즘 연일 뉴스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 가상화폐가 일으키는 전 세계적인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말 그대로 진짜 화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이 거기에 투자함으로 말미암아 갑자기 천정부지로 올랐다가 갑자기 땅바닥으로 떨어졌다가, 그래서 벼락부자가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루아침에 쫄딱 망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고 있고요. 요즘 청년들이 거기에 투자했다가 실패하는 일들이 계속 뉴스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 세상의 악을 보면서 내 손으로 뭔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또 복수하려는 그런 주제넘은 정의감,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일관되지 않은 불공정함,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는 기준을 옮기는 그런 아전인수라고 말하죠. 내로남, 내로남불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렇죠? 우리 정치관들이 주로 쓰는 말입니다. 자기에게 유리하게 어떤 상황을 해석하는 그런 태도들, 그런 태도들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를 의지하는 교만한 삶의 태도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죠. 이십오 절에 함부로 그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섣부른 판단, 성급한 결정으로 화를 자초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 중에 이 말씀들에 하나도 안 걸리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손이 걸리든 발이 걸리든 눈이나 입이 걸리든 마음과 생각이 걸리든 어느 한 말씀에는 우리에게 걸림이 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말씀들 중 어떤 말씀이 가장 걸림이 되십니까? 바로 그 말씀이 사망의 그물이 되어 우리를 생명의 샘으로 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사망의 그물에 걸리지 않고 이 사망의 그물을 벗어나서 생명의 샘에 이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십육 절 이후 삼십 절까지 말씀에서 솔로몬은 자녀들에게 왕의 길, 왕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망의 그물에 얽매이지 않는 다른, 다른 길, 곧 왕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왕도를 걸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도로 가야만 사망의 그물을 벗어나 생명의 샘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악인들을 키질하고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린다는 것은 그만큼 악을 미워하고 악인을 멀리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잠언 팔 장 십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여호와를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을 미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과 연결하여 우리가 해석해 보면 사람의 깊은 곳, 그 영혼까지 감찰하시는, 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를 잘 지켜야 한다. 스스로를 보호해야 한다. 그것이 왕의 길이다. 왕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십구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을 말하는 것이죠. 왕도를 가기 위해서는 주변에 신하들 가운데 지혜 있는 자의 교훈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왕도는 다름 아니라 우리가 처음 읽었던 두 구절 말씀인 잠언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을 따르는 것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을 따르는 것이 생명의 샘이다. 그것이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의 샘이다. 그것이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라는 말씀을 솔로몬이 다시 자녀들에게 왕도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을 따라 살아갈 때 비로소 생명의 샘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 절에서는 상하게 때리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어 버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어떤 징계를 통해서라도 네 발이 그 왕도를 벗어나게 한다면 채찍질을 했으라도 왕도를 벗어, 벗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들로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길, 곧 왕도를 걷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왕도를 다른 말로 하면 제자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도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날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를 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샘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의 샘물을 맛보고 누리며 풍성한 생명을 누릴 뿐 아니라 그 생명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샘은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에게 약속하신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말하며, 또한 요한복음 칠 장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말씀하신 바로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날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할 때, 제자도를 걸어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생명의 샘물인 성령의 샘물에 이르기, 이르게 될 뿐 아니라 그 생명의 샘물을, 샘물이 우리를 통해 강물처럼 흘러 이 땅에 생명을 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왕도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왕도를 걸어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 생명의 샘물이 강물처럼 흘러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이 땅을 살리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위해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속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생명의 샘물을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흘러보내는 그런 생명의 통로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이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주의 성령으로